여러분, 그런 이야기 있지 않으세요? 읽을 때마다 뭔가 마음 한구석이 좀 불편해지는 그런 이야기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수세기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을 고민에 빠뜨렸던 한 이야기를 마치 수수께끼 풀듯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건 바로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돼요. 어떤 젊은 부자가 다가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단어가 뭔지 아세요? 바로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느냐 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마치 영생이 무슨 대가를 치르고 사는 물건 같은 느낌이죠. 어떻게 살아야 할까가 아니라 뭘 해야 이걸 가질 수 있지? 여기에 모든 관심이 쏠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돌아온 대답이 와, 정말 상상도 못했던 거였어요. 이 사람의 생각, 그 세계관 자체를 그냥 통째로 뒤흔들어 버리죠. 바로 여기서부터 이 이야기에 진짜 갈등이 터져 나옵니다.
네, 바로 이 말이었어요. 네가 가진 걸 전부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줘라. 와, 진짜 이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의 불가능하게 들렸던 바로 그 명령이죠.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의 핵심이에요. 이 명령, 그냥 와, 저걸 어떻게 하고 포기해야 하는 그런 불가능한 도덕적 이상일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뭔가 아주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거고 이게 바로 그 진실을 여는 열쇠 같은 걸까요?
좋아요. 그럼 그 열쇠를 한번 찾아가 보죠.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할 텐데요. 진짜 놀라운 건 그 단서가 대화의 내용이 아니라 그 대화의 구조, 그 짜임새 자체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이 대화의 흐름을 한번 자세히 뜯어보세요. 진짜 신기한 게 보일 거예요. 이게 마치 거울처럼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거든요. 보세요. A에서 청년이 오죠? 그럼 저기 A'에서는 그가 떠나요. B에서 얻는 것에 대해 물으니까 B'에서는 얻는 것에 대해 답을 하죠. 이런 식으로 모든 부분이 딱딱 짝을 이루고 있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건 정말 정교하게 설계된 대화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부러 짜놓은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죠. 우리가 지금 그냥 오고 가는 대화를 엿듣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요. 이건 뭐랄까, 한 사람의 내면을 아주 정밀하게 진단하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것과 같아요.
자, 그럼 이 정교한 구조가 대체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이야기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충돌입니다. 그건 바로 소유하려는 생각과 그냥 존재하려는 생각, 이 두 가지 세계관의 정면 충돌이죠.
자, 먼저 소유의 사고방식을 볼게요. 이건 모든 게 거래예요. 내가 X를 하면 Y를 얻겠지 하는 식의 논리죠. 목표는 구원이라는 걸 내 손에 쥐는 것, 즉 소유하는 겁니다. 반면에 존재의 사고방식은 완전히 달라요. 여긴 거래가 아니라 관계가 중심이죠. 목표는 뭔가를 얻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시작된 관계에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뭘 해야 하지? 에서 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지로 확 바뀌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소유 대 존재라는 새로운 렌즈를 가지고 그 부자 청년의 딜레마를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청년을 보면요, 정말 완벽하게 소유의 사고방식에 갇혀 있어요. 첫 질문부터가 딱 그렇죠. 뭘 해야 얻을 수 있습니까? 이게 모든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선한 행동이란 건 영생이라는 엄청난 상품을 사기 위한 돈, 일종의 화폐 같은 거였어요. 그리고 그가 가진 그 많은 재산도요, 그냥 돈이 많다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건 나는 이만큼 가졌고 이만큼 잃었다는 소유와 성취로 만들어진 자기 정체성의 증거물, 바로 그 자체였던 거죠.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진짜 문제는 이 사람이 그냥 부자였다는 걸까요? 돈이 많은 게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그 돈이 상징하는 뭔가 다른 게 진짜 문제였을까요?
바로 그거요. 여기가 이 이야기의 진짜 반전 포인트입니다. 내 소유를 팔아라는 명령은요, 그냥 지켜야 할 규칙 리스트에 하나 더 추가된 게 아니었어요. 이건 일종의 진단 도구였던 거죠. 마치 의사가 병의 원인을 찾으려고 CT 촬영을 하듯이 이 명령은 이 청년이 절대로 포기 못하는 바로 그게 뭔지를 정확히 드러내기 위한 테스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질문은 이 사람이 뭘 가지고 있었나가 아니라 도대체 무엇이 이 사람을 꽉 붙들고 있었나, 바로 이거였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 깊은 문제가 진단되고 나니까 한 가지가 분명해지죠. 뭐냐면 이 근본적인 변화라는 게, 와, 이건 그냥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어림도 없다는 겁니다.
그 부자 청년이 슬픈 얼굴로 떠나고 나서 곁에 있던 제자들마저 충격에 빠져서 물어보잖아요. 아니, 그럼 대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까? 제자들 반응만 봐도 이제 얼마나 불가능하게 들렸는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스스로 그 답을 내놓습니다. 해결책은 더 열심히 노력해라가 아니에요. 이 소유의 삶에서 존재의 삶으로 넘어가는 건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힘, 다른 차원의 동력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사고방식으로 사는 게 어떤 느낌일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소유의 사고방식 속에서는 모든 행동이 노력이나 의무감에서 나와요. 끊임없이 뭔가를 얻으려고 애를 써야 하죠. 솔직히 너무 피곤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존재의 사고방식은요, 행동이 사랑과 감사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건 의무가 아니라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에 대한 기쁘고 당연한 반응 같은 거죠. 이게 바로 존재의 사고방식이 우리를 데려가는 곳이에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하는 의무감이 아니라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사랑과 감사가 행동의 이유가 되는 삶. 이게 진짜 자유로운 헌신 아닐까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2000년도 더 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걸 생각해 보면서 한번 마무리해 보죠. 결국 이 오래된 수수께끼는 우리를 굉장히 깊으면서도 아주 단순한 진리 하나로 이끌어요. 그 청년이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진짜 의미 있는 삶, 그 영원한 생명이라는 건요, 우리가 뭘 가졌는지, 뭘 잃었는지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당신이 누구인가, 그리고 당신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라는 거죠. 그리고 이 질문은 결국 우리 각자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세요. 나의 동기, 내 목표, 내가 밤잠 설치며 걱정하는 것들. 그 모든 걸 움직이는 엔진이 과연 무언가를 더 소유하려는 필요인가요? 아니면 사랑 안에서 그냥 자유롭게 존재하는 것인가요? 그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찾을 수 있을 겁니다.